그런 매너 없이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 여러분들 킹스맨 영화 보셨죠? 킹스맨에 나왔던 아주 유명한 대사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 막 떠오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네, 매너 있는 남자랑 매너 없는 남자 중에 한 남자만 선택하라면? <laughs> 이거는 뭐 질문을 드려봤자죠. 당연히 매너 있는 남자. 차를 타기 전에 문을 열어준다든지, 아니면 같이 걸어가는데 여자가 도로변 쪽에 있으면 이렇게 안쪽으로 자리를 바꿔준다든지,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멋진 제스처로 여성 먼저 내리게 한다든지, 또 이렇게 입구에 문을 잡아주면서 살짝 미소를 지어준다든지, 이렇게 매너 하면은 저희가 남자들의 매너를 많이 떠올리는데, 매너랑 에티켓은 어디든 다 쓰이는 표현이잖아요. 우리나라 예의범절과 같은 의미라 생각하시면 돼요. 매너는 how, 어떻게에 가깝고요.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우리 몸에 배어있는 생활 방식, 에티켓은 what에 가깝다고 보면 되고, 기본적인 그런 생활 규범. 에티켓은 어떻게 보면 당연히 지켜야 하는 거지만 매너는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줍니다. 지하철을 탔는데 노약자석에 앉아서 자리를 양보해주지 않으면 에티켓이 없는 거고요. 일반 좌석에 앉았음에도 이렇게 임산부나 몸이 불편한 사람에게 선뜻 이렇게 불편하지 않게 자리를 내어주는 것은 매너가 좋은 거죠. 네, 그 사람을 아주 돋보이게 만들어주고, 이 사람은 왠지 끌림을 주는 사람이야, 이런 것들은 다 몸에 배어있는 나도 모르게 나타나는 이런 매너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동시에 매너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서 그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려는 이런 행동 방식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그런 것들이 우리가 매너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병원에서 근무할 때 매너, 아마 뭐 지금까지 근무해오신 분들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몸에 익혀진 것도 있고요. 또는 신입사원들을 보면서 쟤는 조금 되게 버르장머리가 없어? 뭐 이런 것도 일종의 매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들을 한번 쫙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매너하면 빠뜨릴 수 없는 첫 번째가 바로 인사예요. 인사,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되는 인사인데, 그 병원 코디네이터나 뭐 실장님들 이렇게 병원에 출근하실 때 출퇴근 인사도 업무의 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출근할 때는 밝은 미소랑 그리고 활기찬 목소리로 뭐 좋은 아침입니다 또는 안녕하십니까 이러면서 하루를 시작해야 되고요. 퇴근할 때도 상사에게 먼저 다가가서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아니 퇴근해 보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또는 이제 야간 진료나 잔업을 하고 있는 그런 동료가 있다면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출퇴근 인사는 포인트죠. 요즘 이렇게 세대 차인가라는 생각을 제가 최근에 했던 게, 모 원장님께서 아니, 우리 병원의 직원들은 퇴근할 때 인사를 안 하고 가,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원장님이 직원들보다 늦게 퇴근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사실상은 이게 출퇴근도 업무의 연장이기 때문에 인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뭐 퇴근 시간 7시 됐다고 후다닥 나가서 그냥 옷 챙겨 입고 이렇게 나가버리는 거죠.
와, 이건 좀, 네, 퇴근할 때는 원장님들 또는 상사 이런 분들한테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아니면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게 맞고요. 수고했다, 수고 많았다. 이것도 사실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말이라고는 하는데 저희가 많이 입에 배어 있잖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크게 사용을 해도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인사라는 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거든요. 이렇게 목례, 네, 15도 정도만 간단하게 숙이는 목례, 그리고 보통례 이렇게 한 30도 정도, 그리고 정중례가 45도까지 숙이는, 또 90도로까지 인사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가 요즘에 뭐 인터넷 같은 거 보면 연예인들의 미담도 많이 돌고 또 정말 매너가 좋은 아이돌 뭐 이런 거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뭐 유재석의 인사라든지 유명한 아이돌의 인사 이런 것들이 항상 나오잖아요. 우리나라는 인사의 문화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사를 할 때도 내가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목만 까딱하는지, 뭐 퇴근할 때도 먼저 가보겠습니다 표정 없이 목례로 목만 까딱하는지, 또는 인사를 할 때 윗사람이나 아니면 원장님 뭐 이렇게 실장님 볼 때도 뭐 반갑습니다 또는 뭐 어느 정도 몸을 숙이면서 이렇게 인사를 하는지, 최소한 저는 30도 정도는 숙이면서 인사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인사 받아서 기분 안 좋은 사람 있나요? 근데 뭐 말로만 인사하는 사람 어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사람보다는 우리나라의 인사 예절에 맞게끔 매너 좋게 좀 더 몸을 숙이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매너라고 봅니다. 그 외에도 기본적인 에티켓이자 매너 여러 가지를 보자면, 출퇴근 시간을 지킨다는 것은 당연히 나와의 약속이고요. 면접 볼 때도 꼭 물어봐요. 성실한 편이세요? 지각을 자주 하진 않으세요? 출퇴근을 하나를 보면 열을 알잖아요. 출퇴근 시간은 당연히 지키셔야 되고, 그 다음에 병원에서 가장 매너를 지키지 않는 직원들의 행동이 뭐냐면 핸드폰 사용. 네, 핸드폰 사용은 저는 권유를 하는 게 차라리 이렇게 병원 코디네이터 분들 데스크에 나갈 때 그냥 핸드폰 탈의실에 그냥 놔두고 나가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고객들 맞이하고 응대하고 컴퓨터 사용하는데 옆에 핸드폰 있고 울리고 또 뭔가 신경 써야 될 일이 있으면 이게 인간의 심리상 핸드폰을 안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근무하면서 개인 핸드폰 사용을 자제하는 것, 그 다음에 고객 앞에서 개인 통화를 하는 것, 뭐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진짜 핸드폰 사용하는 거 보면 그 사람의 그러한 좀 살아온 방식이나 attitude가 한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고객 앞에서 거울을 계속 본다든지 화장을 고친다, 이것도 일종의 매너죠. 그게 잘못됐다라고 말하기는 애매하지만 매너가 있다 없다는 확실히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거울을 본다든지 화장을 고친다든지. 그리고 코디분들은 주로 근무하는 데가 이렇게 데스크 리셉션이잖아요. 내가 뭐 급한 볼일이 있거나 화장실을 가야 돼서 자리를 비울 때는 동료나 아니면 실장님한테 저 잠깐 화장실 금방 다녀올 테니까 이렇게 데스크를 그냥 비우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내가 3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고 일을 하다가 5분 화장실을 다녀왔어요. 근데 왜 데스크 누가 비웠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자리를 비울 때는 동료나 실장님한테 잠깐 이러이러한 볼일을 보고 금방 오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게 또 일종의 매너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있나요? 식사 장소 외에 자리에서 음식물 섭취를 하지 않는 것. 저희 그 예전 계셨던 회사 팀장님께서 그 누구나 이름 들으면 아는 큰 이런 기업체, 영화관에서 이렇게 서비스 교육을 하셨던 분인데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저는 병원 생활만 했잖아요. 근데 병원에서 데스크에서 커피나 주스나 이런 음료를 마시는 거에 대해서는 대부분 제지를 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 팀장님이 저한테 보셨어요, 대표님? 저기 직원들 3층 데스크에서 커피 계속 마시고 있다고 깜짝 놀라면서 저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거기 땡땡 시네마에서는 그 데스크나 이런 데서 커피나 물 마시면 안 돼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간단한 음료까지는 괜찮지만 데스크에서 계속 과자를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계속 뭐 이렇게 잡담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매너에 어긋나는 부분입니다. 잡담을 많이 하는 것들 고객들 전부 다 듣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한테는 불친절하고 웃지도 않았는데 데스크에서 자기들끼리 얘기할 때는 <laughs> 웃으면서 잡담한다고, 점심 때 뭐 시킬 건지 막 이런 얘기 계속한다고. 잡담하지 않은 것도 일종의 규정이자 매너라고 볼 수도 있죠. 그리고 병원에 있는 물품들, 예를 들어서 프린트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전화 제품들을 개인 용도로 사용하지 않는 것. 어떤 직원을 봤냐면 자기개발 차원에서 중국어 학원을 다닌대요. 근데 돈을 아끼려고 교재를 출력을 하는데 그걸 병원에 와서 하는 거예요. 네, 한 150장 정도를 출력하는 거 보면서 아, 저 좀 매너에 맞지 않는 행동이다. 그래서 병원에 있는 집기는 병원의 고객들을 위한 것이지 나를 위한 건 아닙니다. 업무에만 활용을 하는 게 맞으신 거죠. 그리고 또 어떤 매너가 있을까요? 출근할 때 단정한 좀 옷차림이나 헤어나 메이크업을 하고 오는 것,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매너에 속할 수가 있겠죠. 진짜 헐레벌떡 머리도 말리지 않고 출근하는 직원이 있는 반면에 자기 관리를 잘하고 매너가 진짜 몸에 배인 사람은 단정한 모습으로 출근을 한다든지, 또는 점심 식사하고 나서 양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고객과 대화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중간중간에 가글을 해준다든지, 이런 것도 매너에 당연히 포함이 될 거고요. 점심시간이 1시부터 2시까지다. 그러면 2시부터 업무 계시면 좀 더 한 3, 4분 전은 와서 스탠바이를 하고 있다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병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이동할 경우가 많잖아요. 그때 신발 소리를 주의한다. 그리고 신발을 끌지 않는다. 이것도 다 매너입니다. 왜냐하면 이거 사람마다 걸어 다니는 발 모양도 다르고 걸음걸이도 다르고 착용한 신발도 다른데 엄청 따각따각 구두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신발을 계속 끌고 다닌다든지 그런 것도 몸에 배인 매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사나 동료들과 이런 대화를 할 때도 뭐 친해지면은 충분히 반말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뭐 나랑 나이가 동갑인 동료 코디네이터가 있으면 뭐 사석이나 아니면 점심 식사하면서는 누구야? 라고 한다든지 점심 뭐 먹을래? 당연히 이런 반말을 할 수가 있죠. 그거는 자유예요. 하지만 병원에서 근무를 할 때 고객 앞에서는 당연히 업무 현장이기 때문에 서로 존중을 해주는 높임말을 사용하는 것도 매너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경우 상사가 뭐 정주은 코디 또는 뭐 정주은 선생님 잠깐 방으로 좀 들어와 주세요 라고 뭐 미팅 요청을 한다든지 또는 뭐 회의가 있다든지 오늘 점심시간 20분 전에 회의할 거니까 다 스텝실로 모이세요 라고 했을 때 당연히 필기 도구를 지참하고 간다든지. 제가 병원에 강의하러 많이 다니잖아요. 근데 진짜 와, 이게 신기할 정도로 눈에 보이는 게 뭐가 있냐면 어떤 병원에 가면 교육을 합니다. 오늘 1시간 교육합니다. 뭐 정주은 강사가 와서 교육한다 했을 때 직원들이 이렇게 모여 앉아 있으면 필기구를 다 지참하고 앉아 있는 병원이 있고요. 어떤 병원에 가면은 이렇게 해서 그냥 아, 또 퇴근 빨리 하고 싶은데 무슨 교육이야 이러면서 진짜 성의 없이 무성의한 태도로 앉아 있는 사람이 있어. 이거 하나만 보면 아, 그 병원의 분위기가 어떤지, 이 사람은 평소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하는지 이런 attitude에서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당연히 일을 하다 보면 뭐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도 뭐 지하철 파업, 버스 파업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갑자기 예상치 않게 좀 지각을 할 것 같다. 그러면 요즘 너무 저희가 카카오톡에 익숙해져 있고 이 문자나 메시지에 익숙해져 있어서 뭐 실장님 저 좀 늦을 것 같아요. 실장님 저 오늘 갑자기 배탈 나서 병원 못 갈 것 같아요. 이렇게 문자로 이렇게 뭔가를 중요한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당연히 전화로 하는 게 당연한 매너입니다. 네. 이런 얘기를 하긴 좀 그렇지만 저희 아카데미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 수료하고 취업하신 선생님들 중에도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이렇게 한 2, 3주를 근무를 해보니 자기랑 그 병원이 좀 맞지가 않았나 봐요. 그럼 퇴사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출근을 하고 얼굴을 보고 정확한 테이블에서 마주 앉아서 이러이런 이유로 좀 근무하기 힘들 것 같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전날 저녁 또는 당일 아침에 그만두겠다고. 이건 정말 정말 매너에 맞지 않는 행동입니다. 정말 저조차도 그 병원 원장님 보기가 부끄러웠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매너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동료나 직원들끼리 서로 급여 얘기하지 않는 것. 네, 중요합니다. 급여 저희 병원에 따라서 비밀 유지 계약 각서 이런 거 쓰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건 당연한 거예요. 서로 내가 얼마의 급여를 받는지 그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지 않는 것도 매너입니다. 그러니까 얘기를 싹 다 하고 나서 누구 얼마인데 나는 왜 급여가 이거밖에 안 돼? 누구는 올려줬다던데. 당연히 비교를 할 수 있지만 애초에 서로 급여는 이렇게 누설하지 않는 거를 많은 병원에서 당연한 매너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지켜주셔야 되고요. 또 고객 앞에서 타 고객을 비방하거나 불평하는 그런 행동들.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적이 있거든요. 앞에서는 진짜요? 그랬어요? 이렇게 맞장구를 쳐주지만 돌아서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나도 저렇게 욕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이것도 일종의 직원들끼리 다른 직원 뒷담화를 한다든지 고객 앞에서 다른 고객을 뒷담화 한다든지 이런 것도 매너에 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니폼을 입고 병원 밖을 나갔을 때 못 입고 나가게 하는 병원도 많아요. 그럴 때 몸가짐을 주의하는 것. 네, 등등. 지금 제가 막 쭉 생각나는 대로 여러 가지 매너나 아니면은 몸에 배일 수 있는 그런 attitude 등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거는 에티켓일 수도 있고 어떤 거는 매너일 수도 있고 또 어떤 것들은 누군가의 눈에는 잘못되지 않게 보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의 눈에는 상당히 문제되어 보이는 그런 매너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상의 매너를 갖추라. 우리나라로 치자면 예의 범절이 몸에 배어 있는 사람이죠. 그런 매너 없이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한번 몸에 배인 매너는 바꾸기 힘들고요. 또 타인이 그런 것들을 쉽게 조언해 주지 않아. 요즘은 다른 사람의 인생에 그렇게 크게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매너를 사회생활 선배가 조언을 해주는 게 정말 좋은 선배이지만 그렇게 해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병원 근무를 함에 있어서 또 사회생활을 함에 있어서 꼭 좋은 매너를 몸에 익혀서 누구보다 자기 관리 잘하는 그런 프로페셔널한 병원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네, 제가 너무 여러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영상 차근차근 보면서 사소한 걸 수 있지만 몸에 배일 수 있게 많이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탐구 생활은 병원 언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